어느 언론에서도 이분을 인터뷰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김총수조차 연락이 안 돼요. 그분을 제가 모셨습니다. 집권 여당의 대표 추미애 당대표를 모시겠습니다.
집권당 대표질을 한번 했습니다. <laughs>
기분 좋으세요?
어, 일부러 좀 이렇게 어, 집권당 분위기를 좀 내려고. 네.
정청래 의원님 무슨 당에서 중요한 직함 같은 거 주실 계획 없으신 거죠?
아니, 본인이 떠난다고 아까 하신 것 같아요. <laughs>
대선을 통틀어서 그때가 결정적이었어.
네.
그런 순간 있습니까? 당대표의 눈높이에서 봤을 때?
엄중한 국민의 눈이 무서워서 일탈을 하지 못했다. 그래서 덕분에, 국민 여러분들 덕분에 여당 대표가 힘이 있어서가 아니라 집안 단속하면서 처음으로 치러낸 선거입니다.
본인 스스로 말씀을 못 하시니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의 불후의 명저 국회의원 사용법 중에서 <laughs> 대선 이기는 법 부록편에 나오는 거 보면 경선 이후에 당대표가 해야 될 일을 쭉 적어놨습니다.
음.
왜? 바로 봉합해야 되고 바로 선대위 꾸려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된다. 특히 이번은 우리가 당헌 당규상 당에서 선대위를 다 꾸리고 이끌어야 되는 최초의 선거였습니다. 그거를 당대표가 타이밍을 놓치거나 삐끗하거나 그러면 전문용어로 아사리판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정청래 국회의원 사용법, 대선 이기는 법, 경선 직후 당대표가 해야 될 역할을 그대로 다 하셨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저는 그 국회의원 사용법 부록편을 못 봤어요. <laughs>
본인이 하신 게 그대로 책에 써 있어요.
아, 어, 사월 삼일 후보가 확정이 됐어요.
예.
그런데 갑자기 컨벤션 효과는 없고, 어, 사월 오일부터 안철수 효과가 나타나서, 어, 적폐청산이 아니고 국민통합 이런 식으로 되면서, 어, 그 이상하게 안철수 이 표가 모이는 그런 현상이 나타났어요.
예. 안철수 후보가. 그렇죠. 예.
그래서 그, 그런, 그런 중에 제가 신속하게 해낼 일이 문 후보로 확정이 되면서 안희정, 이재명, 박원순 캠프에 가 있었던 분들이 동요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보수 미디어에 몰아주기가 시작됐죠, 그때. 예.
사월 육일 날 이언주 의원의 탈당이 있었어요.
예.
어, 그리고 이제 마치 무슨 그 국민의당으로 음, 갈듯하면서 의원들의 동료가 일부 일어나서 빨리 이제 선대위 구성을 해야 되는데 마치 그 선대위 구성이 저, 저로서는 다른 캠프에 가 있던 사람, 문캠에 있던 분들은 그냥 받으면 되는 것인데 다른 캠프에 있던 분들을 먼저 모셔다가 못 가게 명분을, 정치 명분, <clears throat> 탈당할 명분을 안 주는 게 중요한 거죠.
연쇄 탈당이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사월 삼일이 월요일이고 사월 칠일 토요일까지 그 선대위 인선을 날밤을 새고 했어요. 이 핵심 당직자들과 함께. 근데 그 인사는 비밀이죠. 그리고 인사의 동의를 구하는 것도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 어떤 다른 후보 캠프에 가 있다가 후보가 안 됐다. 이제 그 열대 명의 국회의원들이 모여가지고 우리 함께 움직이자. 이른바 몸값이 올라갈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함께 해결하자. 혼자 선대위에 합류하면은 배신자라는 그런 느낌을 주는 거죠.
하루 이틀 먼저 가면
그럴 수 있죠.
네, 네, 네.
예.
그래서 동의를,
그때까지만 해도 사실 날을 세우고 다퉜으니까요.
네, 네.
예.
동의를 해주지도 않고 사월 육일 날 신문의 날 행사를 앞당겨서 했는데 음. 그날 안철수 후보가 지지율이 그, 그 사월 사일부터 양자 대결에서 가상 대결에서 사실 양자 대결이 없는 거 아닙니까? 근데 가상 대결을 붙여가지고 안철수가 올라섰다. 이렇게 이제 언론 논조가 잡히면서, 어, 사월 육일은 와이티엔 조사에서 오자 대결에서도, 어, 문재인보다 안철수 후보가 칠 퍼센트나 올라섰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조사였죠.
네.
예.
그래서 우리는 위기를 느꼈고 신문의 날 행사의 캐치프레이즈가 신문이, 어, 세상 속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안철수 후보가 후보 중에는 유일하게 와가지고, 어, 축배사를 하겠다고 하면서 멋지게 여유 있게 연설을 하신 다음에 기세 등등한 표정으로 이 잔을 들고서는 전부, 어, 세상 속으로를 제가 좀, 어, 바꿔서 세상 하면 안으로 해주세요.
기세등등한 표정으로
그래서 전부 안철수 지지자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저만, 저만, 저만 유일하게 문으로 이랬어요.
세상 안으로 살수.
<laughs> 그래, 그래서 제가 낮에도 문재인, 밤에도 문재인 하다가 잠꼬대도 문재인 하고 서서방한테 욕먹고, 네. 그래서 목소리는 문주란 돼버리고 아직도 신목소리가 해결이 안 되고.
개그는 늘지 않으셨네요.
어, 그런데, <laughs> 그런데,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축사할 분이 제가, 제가 문으로 해가지고 철수를 제압했잖아요.
<laughs> 예.
근데 해필이면 문철수 씨가 올라와서 또 축사를 하시는 거예요.
문철수.
문철수 씨가. <laughs> 그래서 아, 이래도 문 저래도 문이구나. 저는 문재인이 확실히 된다고 그 와중에서도 생각을 했는데
얼마나 다급하면 아무거나 붙들고 막. <laughs>
<laughs> 그렇죠. 제 근거를 삼고 제가 위안을 삼고 적들로 포진이 돼 있는 한가운데, 정말 적진의 한가운데 안철수 박지원 조는 그래서 다 먹은 듯이 하고 있고 저 혼자 이
예. 대표님, 요지가 뭡니까?
<laughs> 아니, 그래서 요지는 그 무렵에 제가 이제 선대위를 빨리 발표를 국회의원들이 탈당을 못하게 선대위를 빨리 구성하고 후보께 보고를 드리고 선대위 구성을 다 완료를 했더니 그 이튿날 비서실장 입장문 해가지고 후보와 한마디 상의도 없었다.
그래서, 예. 예.
막 이 선대위원장 당대표를 디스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 위기였어요.
어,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이 그때 잘 안 됐군요. 서, 서로 서로.
아니, 아니.
그러면.
커뮤니케이션이 충분히 됐는데 서운한 게 있었던 모양이에요.
예.
개인적으로 저한테. 모르겠어, 그거는. 저도 모르겠어.
선거를 치르다 보면 대선 때 수백 명, 수천 명이 모입니다.
네.
그러면 원활하게 소통이 일사불란하게 잘 되는 게 비정상입니다.
그렇죠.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맞아요.
네, 그래서
원래 있던 조직이 아니거든요, 이게.
그리고 후보를 중심으로 어쨌든 난다긴다는 사람이 다 모인 거 아니에요. 대한민국 인재들은. 그러다 보니까 각자 생각과 주장이 다 많아요. 그거를 예전에는 후보가 다 조정을 했어야 돼. 근데 이번엔 당 중심으로 선거를 치르니까 당대표가 카리스마를 가지고 리더십을 가지고 정리를 해나가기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는 당연히 잡음이 없다는 게 이상한 거야. 있는 건데 그것은 굉장히 제가 봤을 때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번 선거는 예전 선거, 당 선거 제가 많이 봤잖아요. 굉장히 잘한 선거예요. 당으로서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아무 문제 없이, 아무 문제가 없었던 건 아니지만 그다지 큰 문제 없이 쭉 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당이, 제가 당원이지만 우리 당이 굉장히 잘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추미애 당대표가 있었다.
아니, 그리고 패배한 경선 후보들이 멋졌죠.
그쪽 캠프에서 들어와서 굉장히 일을 열심히 해줬잖아요. 그렇죠. 안희정, 이재명 캠프의 인물들이 합류해서 제대로 일을 했죠.
그 열심히 열심히 하게 제가 그 선대위에 합류를 시키고 그렇게 열심히 하도록 환경을 조성해 드린 거죠. 아니, 이거는 웃으면 안 돼요. <laughs> 아, 이거는, 이거는 그 팩트 체크 모드로 아주 진지하게. 네.
그러면 지금 이제 당 대표로서 어려운 줄 말씀하셨던 거고, 그거 말고, 아, 우리 후보가 지금 어렵다. 이거 위기인데, 이런 상황은 몇 번이나 있었어요?
이른바 그 우리 청년들의 그 실업난이 심각한 가운데 근거 없이 그 아드님, 어, 그 채용 비리라고 하는 그런 그 가짜 뉴스, 날조 뉴스 이런 것들은 어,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네. 네.
그 그때 가장 큰 위기.
네.
왜냐하면 어, 그것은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제가 들어오기 전에 들으니까 친문 패권 이렇게 얘기하는데 없다를 증명하기가 어렵다라고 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지극히 정상적으로 자기 실력으로 들어간 건데 자꾸, 어, 이걸 권력을 행사해서, 어, 취업 비리가 있었다 이렇게 몰고 가니까 그걸 아니라고 할수록, 어, 본인이 나와서 증명을 하라라는 거죠.
어떻게 증명해? 안 했는데.
네.
안 한 걸 안 했다고 증명하기 어려워 보여요.
근데, 근데, 근데 사실은 저도 엄마이지만 우리 가족들한테는 많은 심리적인 부담을 주고 살아요. 그러니까 유명 정치인의 아들, 딸로 사는 거 굉장히 고달픈 인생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 상처를 이해하거든요. 그래서 그, 그것은 후보나 후보 가족의 길을 꺾는 것이에요. 이번 경우는 후보 부인께서 언론 노출도 꺼리시면서 가장 험지라고 하는 곳이 호남이었어요. 광주에 그 사골제방을 얻어놓고 노인들 이렇게 어깨 주무러 드리고 또 노래 부르면서 노인들, 어르신들께 인사도 해드리면서 후보가 하지 못하는 영역을 그, 그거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소중하게 여깁니다 이런 표시잖아요. 그건 말로 해서 안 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국회의원 부인들께서 뭐 노인정 가서 설거지도 해드리고 하듯이, 그러니까 후보의 어떤 정치 비전 이런 거 못지않게 그 가족들의 헌신이 필요한 거죠. 진정성을 보이기 위해서. 근데 그런 역할을 묵묵히 수행을 해주셨는데 마지막 그 부분, 아들의 취업 비리에 대해서는 정말 엄마로서 가슴 아파하시는 것이어서 저도 자식 키우는 엄마로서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기 꺾이지 마십시오. 이것은 당에서 해결하겠습니다. 그래서 후보, 후보나 그 가족들에게 용기를, 위안을 드리고 그랬어요.
아, 당에서는 그 공격을 일종의 위기로 받아들인 건 맞군요.
이십 대 표가 그 여론조사, 안철수 후보가 아까 그, 어, 뜨고 있을 때 안철수 후보의 검정에 들어가야 되는데 검정문이 막혀버린 거예요.
네.
그 채용 비리 때문에.
초반에.
네, 초반에. 어, 그리고 오히려 그 안철수 후보의 부인의 그 학교 채용 비리 뭐, 뭐 이런 것들 제가 여기서 구체적으로 또 얘기하면 선거 끝났는데 또 명예훼손이라고 하니까 여러분의 기억에 맡기겠습니다.
삼월 이십삼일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 삼월 이십삼일.
네, 네.
알아서 찾아보세요.
그런 것이 훨씬 심각한 문제였음에도 이 청년 실업 때문에 우리 사회 분위기 때문에 그 아드님 문제가 훨씬 부각이 되니까, 어, 네,
그 당에서는 그게 어쨌든 지지율이 더 올라가야 되는데 못 올라가고 막고 있는 요인이라고 생각했던 거라는 거죠.
어, 네, 그렇죠.
네.
가장 첫 번째 요인이 그거였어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돌파하나 하나가 있었고, 어, 그리고 그 여론조사에서 가장 도덕적인 후보인데 어, 초반에는 그런 문제로 도덕성에 흠결이 있는 것처럼 여론조사 결과 나온 것이고, 어, 또 하나는 그 마지막 판에는 역시 오륙십 대가 표심을 정하지 못하는 이유가 썩 보수 쪽 후보한테 쏠림 현상도 없으면서 우리 후보를 지지하지 않는 이유가 안보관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건 제가 전국을 유세 다니면서 어, 느낀 것이었어요. 저는 광장의 유세뿐만 아니라 뒤로 돌아가서도 분위기 탐색까지 하고 이렇게 이 여론조사에 나오는 것을 체감을 하기 위해서 어, 무엇이 문제인가 뒤로 골목을 한번 돌아서 나오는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역시 뒤에서 들리는 얘기는 후보의 안보관, 빨갱이라고 해놓으니까 아, 근데 그걸 구체적으로 후보를 모를 수 있거든요. 온 국민이 후보에 대한 인지도는 높지만 후보가 이 나라 안보를 지킬 실력이 되느냐, 정말 빨갱이 아니냐, 이런 이미지 느낌으로만 판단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일 마지막 날은 역시 아직 표를 결정하지 못한 어르신 세대를 위해서 저녁에 늦게 가서 여덟 시 반에 이제 후보가, 어, 판문점 도끼 사건 때 그 북한군을 응징하기 위한 육십사 명의 특공대가 있었어요. 그 중에 한 분이 북한군을 응징하러 갔던, 어, 특전사 한 분이 바로 후보입니다. 그런 경력을 담아서 연설을 한 십 분간 해서 그것을 각, 어, 지역위원회에 밤늦게 이메일로 쏴주면서 이걸 내일 하루 종일 틀어라. 하루 남았으니까 경로당, 공원, 어르신들이 가는 식당, 어, 뭐 이런, 이런 데다가 그걸 계속 유세 대신에 이걸, 어, 틀어라라고 유세 차량에게 그렇게 지휘를 하라라고 했어요.
오늘 나오신 이유가 대표님 자랑하러 나온 거예요.
아니, 좀 자랑해야 될 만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네.
어, 요 얘기를 제가 받고 문재인 대통령이 그러면 안보에 첫 대응을 했지 않습니까? 오월 십사일 북한이 탄도미사일을 쐈어요. 어, 쐈는데 이게 굉장히 미국으로서는 우리로서도 굉장히 주목해야 되는 것이 처음으로 이천 미터로 올라갔습니다. 고도로. 높이 올라가야 멀리 날아가죠. 팔백 킬로미터 정도까지 날아갔어요. 이것은 알래스카까지 날아간다는 거거든요. 미국으로서는 굉장히 위협적인 겁니다. 그러면 곧바로 이게 이제 대륙간 탄도미사일로 변형이 가능한 그 직전 기술까지 와 있는 거예요. 그럼 미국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미사일이 개발되고 거기다가 핵무기 같은 걸 탑재하면 미국으로서는 굉장히 위협적인 거죠. 굉장히 미국으로서도 대한민국이 어떻게 대응을 하나, 문재인 대통령이. 세월호 때하고는 전혀 딴판이었습니다. 완전히 달랐어요. 이십일 분 만에 비서실장한테 보고하고 비서실장이 바로 이십 분 만에 대통령한테 보고해 사십, 사십일 분 만에 보고를 했는데 중요한 것은 다섯 시 이십칠 분에 쐈는데 일곱 시에 엔에스씨 국가안전보장회의가 실제로 열립니다.
그 언론에 다 나왔어요, 의원님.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 각료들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가 이순진 합참의장한테 화상 보고를 받습니다. 그리고 각 장관들 안보실장한테 보고를 받고 거기서 바로 회의를 해서 성명을 냅니다.
자기 거기 없었으면서 막. <laughs>
이 대응을 딱 보면서 중국이든 아니면 미국이든 굉장히 안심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천십오 년 팔월 비무장지대에서 목함지뢰 사건일 때 하루 동안 날아간 돈이 삼십사조 원이에요. 잘못 대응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국부가 하루에 삼십사조가 날아가요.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 하루 동안 그 오전 짧은 시간 동안 대응한 것은 수십조가 빠져나가는 것을 막았다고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엄청난 일을 해낸 겁니다.
앞으로 민주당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민주당이 아니고 집권 여당이라니까요.
자, 앞으로 집권 여당의 어, 장기 집권 플랜은 어떻게 됩니까?
네.
<laughs>
우선 그 체질 개선하고 역량을 키워서 오 년만 하고 끝낼 건가요? 근데 왜 총수님은 저렇게 질문하시지?
그 장기 집권 플랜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네, 십 년, 이십 년 정말 새로운 대한민국은 오 년 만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렇게 정청래 의원께서 얘기하시면 아, 대통령 할 일이 저렇게 무궁무진 많고 아, 하루에 삼십 조 날아갈 뻔한 거를 막아냈다 하니까 당장 뭐 살 길이 열리겠구나 그렇게 생각하시지만 앞으로 정말 험난해요. 사실은 아, 국회에서 발목 잡는 아, 세력이 여전히 있고 아, 그리고 총선은 아직 멀었고 그런 국회의 권력 지도는 바뀌지 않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음, 굉장히 아, 당도 어, 체질 개선도 필요하고 역량 강화도 필요하고 그래서 엊그저께 어, 전격 인사 단행을 했어요.
왜냐하면은 집권 여당의 대표가 너무나 신속하게 했기 때문에.
네. 응. 전광, 전광석화처럼, 네. 일사불란하게.
대표님 이제 그만하시죠, 이제. <laughs>
그래서 정권을 뒷받침할 수 있는 것은 역시 깨어있는 정당을 만들어내서 그것이, 어, 문재인 정부가 국민이 주신 국민 주권 시대잖아요. 국민 주권이 열리도록 잘 뒷받침해내는 것이 우리 목표이고 그것이 피부에 닿았을 때 여러분들이 아 그래 오늘 내가 아주 만족은 못했지만 그래도 어제보다는 좀 나은 것 같아서 이런 믿음을 주니 다음에는 총선 때 힘을 좀 실어주겠다. 총선을 이겨야 됩니다. 그래서 이 국회도 이런 힘을 가지, 가져서 그 다음 오 년 뒤, 십 년 뒤 이렇게 해서 우리도 스웨덴처럼, 어, 덴마크처럼 그런 사회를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이 누가 뭐래도 대선의 승장이잖아요. 예, 승리로 이끈. 그러니까 일단 오늘은 무조건 박수 받고 가시고 다음 방송에 오실 때는 갑옷을 입고 오세요.
네. 어.
<laughs> 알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